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유진 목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기쁜 소식을 하나 전하려고 해요. 로드앤로드 미니스트리에서 이제 드디어, 드디어 너무나 기다리던 이 제자훈련 교재가 이제 나왔습니다. 와. <laughs> 네, 이게, 어, 참 준비 기간만, 예, 뭐 개발한 기간만 따지면 거의 한 십 년 정도, 만으로 십 년 정도가, 어, 걸렸던 책이고, 어, 과정이 꽤 길었죠. 예, 그 일, 총 일곱 개의 시리즈를 계속해서 연구하고 또 이렇게 시범적으로, 어, 사용도 해보고 수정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완성된, 어, 책이 드디어 나온 겁니다. 근데 그 완성된 책의 이름이 뭐냐면요, 새로운 제자훈련 시리즈입니다. <laughs> 와, 어떻게 보면 제자훈련에 대한, 어, 또 로드앤로드 미니스트리 사역에 이 정수가 담겨 있는 책이 드디어 만 십 년 만에 이렇게 세상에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쇄도 끝났고, 그리고 이제 온라인 서점이나 이런 다양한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도록 이제, 어, 좋은 분들과 또 연결이 돼가지고 또 여러분들께 그렇게 책을, 어, 쉽게 접하실 수 있도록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 과정이 정말 쉽진 않았는데 <laughs> 진짜 그 고비고비마다 하나님께서 너무 많은 은혜를 주셔서 드디어 책을 완성을 했습니다. 이 책은요, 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제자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신앙의 일곱 가지 기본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 새로운 제자훈련 시리즈 소개 영상을 저의 유튜브 안에도 따로 만들어 놓기도 했지만, 어, 오늘 티엠아이를 통해서 좀 이렇게 하나하나 여러분과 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예, 또 뭐, 어, 좀 업데이트된, 예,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자로서 꼭 필요한 건 뭘까 할 때 저는 이제 구원의 확신이 제일 먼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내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제자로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어, 예표로서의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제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다뤄야 되잖아요. 저는 그게 일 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런 분들을 위한 다행이다라는 그 챕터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내가 이제 하나님 나라의 제자로서 콜링을 받았는데 과거의 습관과 방향성을 가지고 그대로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방향의 재설정을 돕는 시작하다. 예, 리더로서, 어, 교회 안에서 기존의 리더로서 섬겨 오셨지만 계속해서 복음으로 나를 점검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어, 인간적인 리더십으로 변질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뭐 이런 것들을 점검할 수 있는 챕터가 있어요. 예, 따라가다라는 챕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어, 제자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요, 요거를 고민하는, 관계에 대한 고민을 하는 사랑하다, 그 다음에 일상의 성품, 태도를 점검하는 살아가다 <laughs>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저도 이제 막 일곱 개니까 헷갈려요. <laughs> 또 하나가 뭐냐면 성경의 기초 해석 뼈대를 가르쳐 드리는 성경이다. 예, 요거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로와 비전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들에게 가이드를 제공하는 바라보다까지 총 일곱 개의 챕터로 이루어진 책인데요. 이 일곱 가지의 신앙의 기본기를 잘 다주, 다지면, 예, 그 신앙의 기본기를 가지고서 베리에이션을 할 수가 있잖아요. 다양한 변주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이 일곱 가지 주제는 제대로 아, 튼튼히 배웁시다. 뭐 이런 의미로 책을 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또 지교회에서 이 책을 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제자로서의 삶을 고민하시고 훈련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책 소개만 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이 책을 최종적으로 편집하면서 다시 그 내용을 살펴보면서 요즘에 이제 제자의 삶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데요. 어, 성경 공부 교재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것들을 교정해주고 다시 성경으로, 다시 말씀으로, 다시 은혜로 돌아가게 하는 기능이 있다면, 사실 그 성경 공부가 끝난 이후의 삶에서 우리가 제자로서의 삶의 어떤 복음의 능력들이 나타나려면 저는 실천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특별히 실천 중에서도 어떤 실천이냐면 나누는 훈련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나눔의 훈련이 전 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지금은 사실 이제 뭐 개인주의 시대이기도 하고 합리성이 강조되는 시대이거든요. 그러니까 더 제자 훈련하기가 참 힘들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동기부여가 안 되는 거예요. 너는 너고 나는 나다라는 이 흐름이 많은 상황 속에서 주님의 제자로 사는 데 있어서 내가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뭔가 봉사를 열심히 하면 됐지 왜 내 것을 나눠야 되냐라는 그런 의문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내가 어, 머리로 배운 것, 아는 것과 내 삶에서 감동이 일어나서 그게 진짜 나에게 깨달아지는 거는 어, 별개의 문제거든요. 근데 아는 것과 깨달아지는 것이 일치되려면, 저는 요즘에 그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 아는 것과 믿는 것이 일치가 되려면요, 어, 분명한 사, 어, 나눔의, 섬김의 실천이 꼭 필요하더라고요. 어, 나의 행복을 위해서 제자 훈련을 받는 것이 아니고, 어, 섬기기 위해 훈련을 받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잊, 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구체적으로 나눔의 영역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시간, 두 번째는 재정, 세 번째는 관계. 예, 사람에게 내어주는, 예, 어, 공동체와 관계를 위해서 내가 어, 내어주고 허용할 수 있는 관계, 예, 관계의 주대신까지, 이 시간, 재정, 관계, 이 세 영역에서 분명하게 나눔의 훈련이 되지 않으면요, 머리로는 많이 배우는 것 같은데 금방 잊어버리거든요. 근데 이게 내 삶에서 깨달아진 거는 절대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평생 시간이 흘러도 잊어버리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자 훈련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교재를 통해서 말씀을 배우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과정과 더불어서 실천의 시간을 반드시 두셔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아니면 성장이 너무나 더디고 오히려 퇴행하는 일들까지 일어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별히 제가 예전에 그 천구백칠 년도에 있었던 평양 대부흥 운동, 어, 관련한 논문을 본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시간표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이제 뭐 그런 일정표를 보니까 오전에는 성경 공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점심시간에는 뭐 밥을 먹고 오후에는 뭘 하냐면 전도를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녁엔 집회 형식의 말씀 나눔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 배우면 바로 실천하는 실천 타임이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진짜 중요했다. 우리는 이제, 어, 평양 대부흥하면 뜨거운 부흥회를 통해서, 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아, 물론 맞죠. 그런데, 어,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는 게 뭐냐면, 어, 그 점심시간, 오후 시간대 활용하는 전도 시간을 우리는 기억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어, 내 시간을 나누든 날연보라고 해서 예, 아, 우리 한국교회의 초기에는 드릴 게 없으면 날이라도 드리는, 하나님께 뭐라도 드리고 싶어서 나의 시간을 드리는, 나의 시간의 십일조, 내 하루의 십일조를 드리는 뭐 이런, 어, 좋은, 음, 아름다운 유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시간과 재정과 어떤 관계의 주되심의 훈련을 나누는 훈련을 분명히 했다. 근데 이게 없는 뭔가 이렇게 뜨거운 집회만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이거는 뭔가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오류를 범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저희 새로운 제자훈련 시리즈 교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교재를 통해서, 어, 현장에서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이 교재를 사용하실 때 교재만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꼭 삶에 대한 실천, 나눔 이것들을 강조하시면서 제자훈련을 잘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